아니, 비싼데 올라왔는데 팔 층인 거예요. 아닌 거예요 또. 해서 엘베 타고 올라왔는데 똑같은 층이야. 아.
이제 또 설명을 한다면 한 이쯤에 악월님이 계셨거든요. 이것 찍으려고 비슷하게 입고 왔어요. 대충 악월님이 악월님 코스프레를 했다는 소리예요. 네. <laughs> 악월님이 노래를 부르실 때 이렇게 움직이면서 노래를 부르셨는데 그 유명한 공기기타를 하셨습니다.
파쿠디님 먹방
맛있게 먹는다.
유명해져서 악월님이랑 먹방 합방 찍어주세요.
아, 재밌겠다.
와.
아.
찍을 수 있을까?
아, 무슨 맛인가요?
당근 맛이요.
네?
당근. 드실? 아, 드실. 모양은 감사합니다.
음. 도시표랑은 비슷했고 맨 마지막에 손키스 하시고 퇴장하셨습니다. 차장이지만 <laughs> 얘 먼저 소개를 해본다면 루카입니다. 루카 왜 있냐고요? 모르이아님께서 만나가지고 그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생겼다. 귀여워. 파쿠디네. 거백형상. 음! 짜잔. 햄배치. 짱 귀엽죠? 달을 붙잡다. 악월님이 아마 뜻이 달을 붙잡다였을걸요? 아마도, maybe. 이렇게. 짱 이쁘죠?
콧받침대 같거든요? 그 이름 까먹었어. 너무 이쁘죠? 잘 엄청 이쁘죠? 이거는 모당 언니가 대신 이십육 일에 대리 수령해줬고요. 아, 무광이 엄청 맨들맨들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는 무료 그냥 나눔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살짝 귀칼 눈키링 아세요? 그 빛나면은 눈 잘 보이는? 이런 느낌? 아, 좋은데 제가 쿠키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고. 음. 오늘 쿠키만 벌써 두 번째. 우유. 본격적으로 먹을게요. 아, 진짜 맛있다. 너무 귀엽죠? 살짝 보컬로이드 느낌? 짱 귀엽죠? 악천고. 나랑 언니. <laughs> 유튜브 잘 보고 있다. 빨리 유명 인사가 돼서 나 먹여 살려라. 언니 노력해볼게. 언니 미안. 이 언니는 그림을 잘 그려. 리아님이 주셨던 포토카드. 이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이런 포장 좋아요. 재밌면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봤어요. 너무 이쁘죠? 짠!
에? 실수로 두 개 받았나봐. 아닌가? 어이, 죄송합니다. 그 일부러 그럴 생각은 절대 없었고요. 죄송해요. 너무 이쁘, 귀엽죠? 음, 악성이들. 냠냠냠냠. 악성이들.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아, 나 이 그림자가 어떻게, 어떻게 같은 사람? 너무 신기합시다. 신기합니다. 빠라밤. 어, 간지러워. 빛이 나요. 아. 오! 짱신기. 여기 슬리브에서 빛이 나는 줄 알았는데 이 포토카드가 아예 빛이 나는 그런 체질. 짜잔. 이쁘죠? 이런 거 너무 귀여워요. 복고냐니. 짜란. 이거 살짝 겨울에 찍으면 겨울 내 남친 컨셉. 오늘 아, 내가 좋아하는 무광. 이거는 펩슈님이 주셨던 건데 펩슈님이 제 여섯 시 표 옆자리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내가 좋아하는 무광. 이렇게 무광인 느낌이 좋은지 모르겠다. 아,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 귀엽습니다. 가나디. 너무 귀엽죠? 아, 고급진 포장? 아, 내가 좋아하는 무광. 히히. 이거는 모당 언니가 준.
어, 오늘 노래하신 악월님이랑 살짝 비슷비슷 머리 스타일이랑 뭔가 표정스가 살짝 비슷비슷. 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